오늘 같이 배울 문법은 기라도 하면입니다. 먼저 기라도 하면의 의미부터 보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일을 가정했을 때 이 일이 일어나면 뒤에 있는 상황이나 상태가 됨을 의미합니다. 자, 기라도 하면은 동사, 형용사 다 사용할 수 있고요. 받침 유무와 관계없이 그대로 기라도 하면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것 보시면 뭐 넘어지다, 뭐 키우던 강아지가 죽다, 아프다, 어렵다 이렇게 이 앞에 있는 일을 가정하는 거예요. 실제로 일어난 일은 아니에요. 그랬을 때 이러한 일이 일어나면 뒤에 있는 상황이나 상태가 됨을 의미합니다. 문장을 통해서 문법 공부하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아이가 먹기라도 하면 위험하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어린이 손에 닿지 않게 하세요. 자, 손에 닿다라는 것은 어때요? 만지다, 접촉하다, 대다라는 의미와 비슷하겠죠? 자, 그래서 여기 그림 보시면 이런 그림 어디에서 봤나요? 지하철 문 같은 데 있죠? 뭐 박물관이라든가. 그래서 만지지 마세요. 그쵸? 손에 닿다, 손에 닿지 않게 하세요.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겠죠. 왜요? 아이가 먹으면, 그쵸? 이것은 가정하는 거죠. 이러한 일이 일어나면 위험하니까. 그쵸? 자, 두 번째. 아이가 만지기라도 하면 큰일이에요. 그러니까 뭐 어린이 손에 닿지 않게 뭐 높은 곳에 보관하세요. 이런 표현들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기라도 하면의 어떤 문법적인 특징을 한번 보시면 뭔가 이런 가정하는 일이 좀 부정적인 느낌이에요. 부정적인 어떤 일이 발생할까봐 좀 걱정할 때 이런 표현들을 많이 사용합니다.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사진 보시면 밑에 자막이 있는데요. 건나블리네 놀러온 코코와 보리. 아마 코코와 보리는 이 강아지 이름인 것 같고요. 자, 네 같은 경우에는 어떤 가족을 의미하고요. 또는 그 가족이 살고 있는 집을 의미하기도 해요. 그래서 건나블리 집에 놀러온 이 강아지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부모가 좀 생각합니다. 강아지를 무서워하기라도 하면 어떻게 하지? 아마 아이들이 혹시나 강아지 무서워하면 어떻게 하지? 자, 그러니까 어때요? 여기 그림 보시면 아이가 강아지를 무서워하기는커녕 엄청 좋아하죠? 자, 이렇게도 이 문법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또 하나의 특징 말씀드릴게요. 자, 앞에 가정하는 상황이 실제로 일어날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가능성은 많지 않아요.
네, 이해하셨나요? 네, 문장 하나 더 볼게요. 그래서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좀 힘든데요. 자, 그래서 요즘에 사람들이 마스크도 쓰고 소독제도 잘 하고 있죠. 왜요? 이러한 상황을 가정하는 거예요. 코로나에 걸리기라도 하면 어떻게 하지? 그래서 아프기라도 하면 어쩌지? 이렇게 이러한 상황은요, 조금 부정적인 상황, 앞에서 이야기했어요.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 부정적인 상황이거나 아니면 이러한 일이 일어날 가능성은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하지? 이렇게 걱정할 때 사용합니다.